안녕하세요. LH 청약센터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정말 중요한 제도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LH청약센터 홈페이지를 자주 확인하시는 분들은 이상한 점을 발견했을 겁니다. 뭐가 이상하냐고요? 바로 영구임대라는 단어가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공고문에 영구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이렇게 제목이 나왔습니다. 아주 명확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공고문을 보시면 통합 공공임대 또는 고령자 복지주택 이런 낯선 이름들이 나옵니다. 영구임대라는 단어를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십니다. 이제 정부에서 영구임대 안 짓나? 우리 같은 수급자들은 어디 가서 살라는 거야? 이런 걱정하십니다. 오늘 이 영상은 바로 이 걱정을 명확하게 해소해드리기 위해 준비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영구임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정부가 저소득 주거 지원을 포기한 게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더 체계적으로, 더 합리적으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이름만 바뀐 게 아닙니다. 시스템 자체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무엇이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30년 넘게 복잡하게 나뉘어 있던 임대주택 종류들이 하나로 합쳐지고 있습니다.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이런 것들이 따로따로 있었습니다. 각각 자격 조건도 다르고 임대료도 다르고 공고도 따로 나왔습니다. 너무 복잡했습니다. 그래서 정부가 결정하고 이거 너무 복잡해, 하나로 합치자, 그렇게 탄생한 것이 바로 통합공공임대입니다. 영구임대가 사라진 게 아니라 통합공공임대라는 더 큰 틀 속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네 가지 큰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복잡한 칸막이가 어떻게 철폐되었는지. 둘째, 임대료 산정 방식이 어떻게 완전히 달라졌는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셋째, 고령자 복지주택이라는 새로운 브랜드가 무엇인지. 넷째, 거주기간이 어떻게 보장되는지. 이 네 가지를 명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여러분이 가장 걱정하시는 부분, 월세 비싸지는 거 아니야? 이 부분 확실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수급자분들과 저소득층 어르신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기존 영구임대 수준의 저렴한 월세가 그대로 유지됩니다. 이것은 팩트입니다. 자, 그럼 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변화, 복잡한 칸막이가 철폐되었다는 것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 시스템이 얼마나 복잡했는지부터 보시죠.
기존 시스템은 이렇습니다. 영구임대 따로 있었습니다. 이것은 주로 수급자 위주였습니다. 생계급여 받으시는 분, 의료급여 받으시는 분, 이런 분들을 위한 주택이었습니다. 월세가 싸서 한 달에 몇만 원 수준이었습니다. 국민임대는 저소득층을 위한 주택이었습니다. 수급자보다는 소득이 조금 있는 분들, 하지만 여전히 소득이 낮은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월세는 영구임대보다는 비싸지만 시세보다는 훨씬 쌉니다. 행복주택이 따로 있었습니다. 이것은 주로 청년, 신혼부부를 위한 주택이었습니다. 역세권에 많이 지었고 시설도 좋습니다. 하지만 고령자분들은 신청하기 어려웠습니다. 고령자 특별공급 물량이 조금 있긴 했지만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세 종류가 따로 따로 있었습니다. 각각 공고가 따로 나오고 자격 조건, 월세 모두 다 달랐습니다. 신청하시는 분들 입장에선 정말 헷갈렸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어떤 할머니께서 수급자이십니다. 그러면 영구임대를 신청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국민임대 공고를 보셨습니다. 이 아파트 위치가 더 좋은데? 하고 국민임대에 신청하셨습니다. 그런데 국민임대는 수급자가 1순위가 아닙니다. 저소득층 일반이 우선입니다. 그래서 탈락하셔서 억울하셨습니다. 나는 수급자인데 왜 떨어졌지? 이렇게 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어떤 할아버지께서 차상위 계층이십니다. 수급자는 아니지만 소득이 아주 낮습니다. 이분은 영구임대 신청 자격이 애매합니다. 수급자가 아니니까요. 그렇다고 국민임대 신청하자니 경쟁이 세서 나는 어디에 신청해야 하지 고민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칸막이가 너무 많았습니다. 복잡하고 헷갈려서 정부가 바꿨습니다. 새로운 시스템은 이렇습니다. 통합 공공임대 하나로 통일했습니다. 제가 비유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예전에는 한식당, 중식당, 일식당이 따로따로 있었다고 생각하세요. 한식 먹고 싶으면 한식당으로 가고 중식 먹고 싶으면 중식당으로 가고 이랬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어떻게 되냐면 푸드코트가 생긴 겁니다. 한 건물 안에 한식, 중식, 일식 다 있습니다. 한 곳에서 해결되는 게 바로 통합 공공임대입니다. 비빔밥처럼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을 하나로 합친 겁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할까요? 이제는 한 단지 안에 다양한 계층이 섞여서 삽니다. 청년도 있고 고령자도 있고 일반 저소득층도 있고 수급자도 있습니다. 같은 아파트 단지에 다 함께 삽니다.
예전에는 영구임대 단지는 수급자만 모여 살았습니다. 그래서 사회적 낙인이 있었습니다. 저 아파트는 가난한 사람들만 사는 곳이야. 이런 인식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양한 계층이 섞여서 낙인이 줄어듭니다. 시니어 여러분께 이게 왜 유리할까요? 더 이상 나는 영구임대 대상인가, 국민임대 대상인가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통합공공임대 공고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그 안에 다 있어서 여러분의 소득 수준에 맞는 월세가 자동으로 책정됩니다. 신청도 간단해집니다. 예전에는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공고 따로따로 확인하셔야 했습니다. 이제는 통합공공임대 공고 하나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두 번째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임대료 산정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기존 방식은 이렇습니다. 집의 유형이 임대료를 결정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같은 평수, 같은 위치에 있어도 영구임대면 무조건 쌌고 국민임대면 조금 더 비쌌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30제곱미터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게 영구임대로 지정되면 월세가 7만 원입니다. 똑같은 평수, 똑같은 동네인데 국민임대로 지정되면 월세가 25만 원입니다. 왜 차이가 날까요? 집이 달라서가 아니라 단지 유형이 달라서입니다. 그래서 형평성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두 분의 할머니가 계시는데 A 할머니는 영구임대에 당첨되셨습니다. 월세를 7만 원만 내십니다. B 할머니는 국민임대에 당첨되셨습니다. 월세를 25만 원 내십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두 분의 소득이 똑같고 둘 다 기초연금만 받으십니다. 이게 공정할까요? 똑같은 소득인데 A 할머니는 7만 원 내시고 B 할머니는 25만 원 내십니다. 18만 원 차이가 왜 날까요? 운이 좋아서 영구임대에 당첨되었느냐, 국민임대에 당첨되었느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이것은 불공평합니다. 정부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건 아니다. 소득이 같으면 월세도 같아야 공정하다. 그래서 바꿨습니다. 새로운 방식은 이렇습니다. 내 소득이 임대료를 결정합니다. 집의 유형이 아니라 내가 얼마를 버느냐가 중요하고 이것을 소득 연계형 임대료라고 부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작동할까요? 소득 구간 크게 5구간으로 나눕니다. 1구간이 가장 소득이 낮은 구간입니다. 5구간이 가장 소득이 높은 구간입니다. 1구간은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 분들입니다. 소득이 거의 없거나 아주 낮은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시세의 35% 수준으로 월세를 내서 가장 쌉니다.
이 구간은 차상위 계층입니다. 수급자는 아니지만 소득이 아주 낮아서 기준 중위소득 50% 이하입니다. 이분들은 시세의 50% 수준의 월세를 냅니다. 3구간은 기준 중위소득 50%에서 70% 사이로 저소득층에 해당됩니다. 이분들은 시세의 65% 수준으로 월세를 냅니다. 4구간은 기준 중위소득 70%에서 100% 사이입니다. 이분들은 시세의 80% 수준으로 월세를 냅니다. 5구간은 기준 중위소득 100% 이상입니다. 이분들은 시세의 90% 수준으로 월세를 냅니다. 이렇게 소득에 따라 월세가 달라집니다. 같은 집에 살아도 소득이 낮으면 적게 내고 소득이 높으면 많이 내서 공정하게 됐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드리겠습니다. 통합 공공임대 아파트 30제곱미터가 있습니다. 시세가 월 40만 원이라고 가정하겠습니다. A 할머니는 생계급여 수급자이십니다. 1구간으로 시세의 35%인 14만 원을 내십니다. B 할머니는 차상위 계층으로 2구간 시세의 50%, 20만 원을 내십니다. C 할머니는 기초연금만 받으시고 다른 소득은 없으십니다. 기준 중위소득 60%로 3구간, 그래서 26만 원을 내십니다. 이렇게 소득에 따라 월세가 달라집니다. 같은 집에 살아도 A 할머니는 14만 원, B 할머니는 20만 원, C 할머니는 26만 원을 냅니다. 각자 소득 수준에 맞게 내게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고령자 복지주택입니다. 이것도 통합공공임대의 일종입니다. 하지만 좀 더 특별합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통합공공임대 중에서도 특히 만 65세 이상만을 위해 특화 설계된 주택입니다. 청년도 못 들어가고 신혼부부도 못 들어갑니다. 오직 만 65세 이상 어르신들만 입주하실 수 있습니다. 예전 영구임대와 뭐가 다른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물리적 시설이 완전 다릅니다. 둘째, 사회적 인식이 완전 다릅니다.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물리적 시설 변화입니다. 예전 영구임대는 어땠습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설이 좋지 않고 1990년대, 2000년대 초반에 지은 아파트들이 많았습니다. 많이 낡고 엘리베이터가 없는 곳도 많아서 계단으로 올라가셨어야 합니다. 무릎 아프신 어르신들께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화장실도 좁고 문턱도 높고 넘어지기도 쉬웠고 복도도 좁았습니다. 휠체어 다니기 어렵고 단열도 안 좋고 겨울에 춥고 여름에 더웠습니다. 물론 월세는 싸고 시설은 낙후되어 있었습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완전히 다릅니다. 2020년대 최신 기술로 짓습니다. 설계부터 시니어 맞춤이어서 문턱을 완전히 없애고 화장실 안에 안전손잡이가 여러 개 설치되어 있습니다. 비상벨도 곳곳에 있고 넘어지시거나 위급한 상황이 생기면 바로 누르시면 됩니다. 복도도 넓어서 휠체어가 다니기 편하고 엘리베이터는 당연히 있습니다. 단열도 최고급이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여름에는 시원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사회복지시설 필수 설치입니다. 이것이 진짜 혁명적입니다. 고령자 복지주택은 의무적으로 단지 저층부에, 즉 1층이나 2층에 사회복지시설을 설치해야 합니다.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무슨 시설이 들어오냐면 경로당이 아니고 시니어 복지관입니다. 식당이 있어서 아침, 점심을 저렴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3,000원에서 4,000원 정도로 영양사가 짠 식단으로 나오고 건강식입니다. 물리치료실도 있어서 무릎 아프신 분, 허리 아프신 분 재활치료 받을 수 있습니다. 문화센터도 있어서 노래교실, 서예교실, 미술교실, 요가교실 다 있고 친구들 만나서 취미생활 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실도 있습니다. 혈압, 혈당 재고 기본 건강 체크하실 수 있습니다. 간호사가 상주하는 경우도 있어서 약 드실 시간도 알려주고 병원 가야 할 때도 안내해 줍니다. 상담실도 있어서 사회복지사가 상주해서 우울하시거나 외로우시거나 고민 있으면 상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단지 안에 있습니다. 집에서 엘리베이터만 타고 1층으로 내려오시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밖으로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더운 날, 추운 날 걱정이 없습니다. 건물 안에서 다 해결이 됩니다. 이게 바로 고령자 복지주택입니다. 단순히 문턱 제거 수준이 아니고 실버타운급 시설입니다. 민간 실버타운 가려면 수억 원이 드는데 고령자 복지주택은 영구임대 수준의 저렴한 월세로 이런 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사회적 인식의 변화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전에 영구임대는 가난한 아파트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사회적 낙인이 있었는데 입주하시는 분들도 자존심이 상해하셨습니다. 하지만 고령자 복지주택은 다릅니다. 인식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복지주택이란 이름 자체가 긍정적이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집이 아니라 어르신들을 위한 특화된 집이라는 인식입니다. 시설이 좋으니 인식도 좋습니다. 실제로 일부 고령자 복지주택은 경쟁률이 어마어마합니다. 시설이 너무 좋아서 많은 분들이 신청하십니다.
입주 자격은 어떻게 될까요? 기본적으로 만 65세 이상 무주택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소득과 자산이 기준 이하여야 합니다. 1순위는 여전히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자분들입니다. 이것은 예전 영구임대와 똑같습니다. 하지만 달라진 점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영구임대가 거의 수급자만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일반 저소득 어르신들은 들어가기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고령자 복지주택은 일반 저소득 어르신들에게도 기회가 더 넓어졌습니다. 왜냐하면 물량이 많아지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고령자 복지주택을 많이 짓고 있습니다. 2026년부터 2030년까지 수만 세대 이상을 공급할 계획이라 물량이 많아지니 기회도 많아집니다. 그리고 통합공공임대 안에서도 고령자 우선 공급 물량이 따로 배정됩니다. 청년, 신혼부부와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끼리만 경쟁합니다. 당첨 확률이 높아집니다. 네 번째 변화, 거주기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헷갈리셨던 부분입니다. 기존 시스템은 주택 유형마다 거주기간이 제각각이었습니다. 행복주택은 6년, 국민임대는 30년, 영구임대는 50년 살 수 있었습니다. 이게 너무 복잡했습니다. 나는 몇 년까지 살 수 있지 헷갈리셨는데 새로운 시스템은 이렇습니다. 통합공공임대는 기본적으로 30년 거주를 보장합니다. 청년이든 신혼부부든 고령자든 모두 30년까지 살 수 있습니다. 물론 조건이 있습니다. 소득이 기준을 초과하면 나가셔야 하고 기준만 계속 맞으시다면 30년까지 사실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영구임대 50년, 국민임대 30년, 행복주택 6년 이렇게 제각각이라 헷갈렸습니다. 이제 통합공공임대는 모두 30년으로 통일되어 간단해졌습니다. 재계약은 어떻게 될까요? 2년마다 재계약합니다. 재계약할 때 소득과 자산을 다시 조사합니다. 기준에 계속 맞으시면 재계약이 되고 최장 30년까지 계속 재계약하실 수 있습니다. LH청약센터 채널이 2026년 나오는 모든 통합공공임대 중에서 어르신들 몫, 즉 고령자 우선 공급 물량을 콕 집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 꼭 하세요. 그리고 공고 나오는 즉시 알람이 나갑니다. 여러분은 그냥 편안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 제가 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드립니다. 제도는 더 합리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소득만큼 내고 30년 살고 좋은 시설 이용하고 이게 바로 통합공공임대이고 고령자 복지주택입니다. 2026년 좋은 집에서 편안하게 사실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제가 계속 좋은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주변 어르신께도 공유해 주세요. 정보는 나눌수록 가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